에이, 문희. 아이고. 깝깝해도 니는 내하고 같이 있어야 돼. 예. 좀 이따 안에서 니하고 너하고 놀자. 둘이 놀자. 아이고, 문희야. 자리 좀 옮기자. 어. 자리 좀 옮깁시다. 여기 청소할 거다. 응? 이거 그래. 앞으로 옮겨. 앞으로. 앞으로 갑시다. 앞으로. 여기 청소한다. 앞으로 가 있어. 천천히 천천히 먹어. 애들 아무도 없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꼬리 왔다, 꼬리 왔다. 아이고, 저, 와, 개코, 개코, 개코. 그래. 꼬리인데, 이거 조금만, 조금만 먹어, 조금만. 어, 눈썹이, 너희 좀 기다려. 청소 끝나면 밥 줄게. 기다. 아, 저놈의 눈썹이 저. 알았다, 밥 줄게, 밥 줄게. 알았다, 밥 줄게. 너희도 밥 줄게, 그래. 아, 근데 입 빈다. 예, 예, 들어줄게. 들어줄게. 여기서 먹어, 이놈아.
알았다, 눈썹이. 응. 환자 먼저 챙겨야 될 거 아니야. 환자 먼저, 이놈아. 그래, 이쁘야, 이쁘야. <laughs> 니도 있어봐, 그래. 환자 먼저 챙기고, 환자. 문이야. 아이고, 나오고 싶어가지고 그 앞에 그렇게 가만히 있나. 안 되겠다니. 나하고 잠시만 밖에 바람만 쐬자. 응. 잠시만 바람만 쐹시다. 금방 들어오자, 금방. 5분만 놀자, 5분만. 소심이. 그래, 너 오빠야. 응. 문이다, 문이. 응. 일로는 나가지 말자. 여기는 나가지 말자. 아, 안에서 놀아, 안에서.
밖에 보고 싶나? 에휴. 에휴. 문희야, 일로와, 문희. 누리. 음. 음. 문희야, 이제 들어가자. 어. 문희야. 옷 한번 입어봅시다. 맞을지 모르겠다. 어. 그래도 한번 입어봅시다. 내 갈아벗고 니가 밥을 편하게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어, 아닌데. 음. 음. 가만히 있을 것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맞아야 될 건데. 그래서 작나. 니가 덩치가 많이 크네, 맞지? 아휴, 그래도 끝까지 한번 입어봅시다. 아, 입어야지. 다시 수선을 하지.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무니 착하다. 아이고, 무니도 착하네요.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있어라. 가지 말고. 가만 있어보시오. 아, 그래, 조금 작네. 조금 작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조금 작을라나. 이 부분만 안 핥으면 되는데. 이게 덩치가 많이 크네, <laughs> 문희야. 옷이 작다. 옷이 작아, 옷이. 문희야, 이게 작은 게 아니라, 이 큰 옷이 작네, 옷이. 니가 키가 너무 크다. 와, 이거 완전 장신, 장신. 뭔가 어설프더라, 그래. 니 뭐 먹고 그렇게 많이 컸어? 응?
야, 니 잠시 넥카라 뽑고 밥 먹자. 아, 밥 먹는 거. 밥 먹고 난 뒤에 넥카라 다시 사야 되겠다. 와, 니 사료를 못 먹은 것 같아 지금. 그래, 그래. 이거 일어나 쉬어. 그래. 니 밥 먹어. 옆에서 내가 감시할 거야. 야, 밥 먹어. 아, 다른 데 가면 안 돼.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괜찮아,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으시야. 밥 먹기 싫어? 간식 좀 줄까? 간식 좀 줄까? 어? 정남아. <laughs> 정남아, 이 안에 있었나? 아, 내가 문 닫아놨는데 아무도 없을 거라 생각하고. 문희가 너무 열심히 잘 먹으려고 그래. 정남이 눈 이제 괜찮네, 보니까. 그래도 안약 한번 넣자. 됐다, 다 먹고 없다. 아이고, 네가 등치가 너무 커가지고 옷 사이즈가 안 맞네. 사이즈가 안 맞아. 다 먹었어, 없어? 없어, 다 먹었어. 다 먹었는데.